안녕하세요. 에메랄드 왔습니다. 나 롤체에 사실 중독 걸려가지고 제가 진짜 거의 진짜 <laughs> 미친 사람처럼 게임을 했어요. 근데 이게 제가 진짜 게임 중독일 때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제가 막 할 때도 그랬잖아요. 그게 이번에 이 롤체에 갑자기 집착이 돼가지고 제가 처음으로 이제 롤체 플레도 찍어보고 이제 플레 상위권까지 찍었는데 뭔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진짜 전적 보신 분들 진짜 깜짝 놀랐을걸? 판수가 얼마나 했는지 나 모르겠어. 나 모바일로만 해가지고 컴퓨터 되게 오랜만에 켰단 말이야. 게임수 사백 판 했네요. 사백 판. 자, 게임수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 넘었습니다. 와, 근데 이거 님들 아시죠? 이 롤토체스가 한 게임에 롤 한 게임만큼 시간이 들어요. 한 삼십 분 정도, 한 게임에 한 삼십 분 정도 게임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백 판을 한 거지. 그러니까 이게 내가 만약에 롤에 미쳤으면 사백 판을 했다는 거지. 근데 근데 이거 티어 안 끝난 거죠? 그러네, 이십팔 일 남네. 오랜만에 롤 한 판 해볼까? 롤 백 일 만인데 해봐도 되나? 와, 나 진짜 롤 진짜 오랜만이야. 와, 아니 나 롤 진짜 오랜만이야.
이 양반 방송 오랜만 아님? 와서 스스로 수렁에 들어가네.
아, 한 판만 해보게. <laughs> 멘탈 깨져야 안 하면 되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한 판만 해보게. <laughs> 멘탈 깨져야 안 하면 되지. <laughs> 아, 안 되겠다. 내가 보여줘야겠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바로 간다. 싸워봐. 좀 티나지 않니? 알고 있는 건가?
만파님님 사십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안 빠진 거 아니야? 풀그랩을 하지, 레오나. 여기다가 와드를 했는데? 존나 어이없네. 아니, 저기 와드야. 와드 위치 레전드인데? 아, 싸워라. 아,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즈를 그냥 갔어야 됐나 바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배가 풀이 있네. 풀 쓰면 빨리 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막타 써?
아, 진짜.
아 진짜가 아니라 네가 더블유 맞아줬잖아.
미드 솔킬 따고 로밍 다니고 해도 와드에 정글 보여도 절대 백업 안 옴.
<laughs> 아 씨가 풀 존나 아끼다가 뒤져놓고 왜? 어 억울한 건 알겠는데 너 잘하고 있는 거 알겠는데 방금은 아니잖아. 아 근데 이거 못 잡는데 어차피 카사딘이라. 앞으로 공 쓰면 들어가야 돼. 근데 안 쓸 것 같은데? 안 쓸 것 같은데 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밀자. 아 레오나 또 안 보여. 좋았어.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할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아, 나, 이, 나 이거 자발 가야 되는데 템을 잘못 샀어요. 아 자발이 아니라 이거 사야 되는데. 안돼 안돼 특패가 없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맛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나 졸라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게임한 거 치고 졸라 잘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게임이 힘들어? 그래야겠다. 공풀 너무 길다.
아, 야, 비전 방금 빠졌는데 또 돌았어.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비전.
퍼펙트레드님 사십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씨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나 봐봐. 내가 전판 메인은 님들 거의 자연재해급이고 애초에 킬 관여율이 중반까지도 bottom이 한 칠십 퍼센트인가 팔십 퍼센트 됐단 말이야. 말이 안 됐어, 게임이. 이 게임이 저다 갔어, 이거는. 아니, 씨발, 진짜 풀어줬거든? 육 렙부터 궁, 궁 갈 때마다 이, 이득 봐주고 킬 따주고 했단 말이야. 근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니, 승률 이십팔 퍼센트야. 이게 말이 돼? 아니, 오랜만에 했는데 레전드네? 아, 근데 여, 여전히 족같네, 게임이.